해.
안녕하세요, 조르바입니다. 오늘은 봉심이 소개시켜 드릴게요. 시바견이고 개월수는 한 4, 5개월 정도 됐습니다. 저희 집에서 puppy training 하고 있는 아이입니다. 영상이 지금 봉심이 아빠가 세로로 찍어 보내주셔서 영상이 좀 작게 보이죠? 죄송합니다. 네. 보통 물어와 가르칠 때 여러분 어떠세요? 물면 개가 신나서 달려오던가요? 물고 도망가죠. 이 개의 본능에 따라서 개가 사냥을 했고 그 사냥을 성공했기 때문에 자기가 먹으려고 물고 가는 겁니다. 이 본능의 방향을 반대로 끌어오기 위해서는 몇 가지 노력이 필요합니다. 가장 중요한 거는 물자마자 아주 기쁘게 부르는 거고요. 왔을 때 내가 아주 아주 기쁜 에너지를 전달하는 거예요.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은 물어온 걸 바로 뺏지 마세요. 훈련하다 보면 안 물어오고 도망갈 때가 있을 거예요. 그때 짜증내고 물어와! 물어와! 이리와! 하면 개가 절대 안 옵니다. 개는 내 말에 반응하는 게 아니라 내 심리적 에너지, 제스처, 바디랭귀지를 이해하기 때문에 좀 기분이 <laughs> 나쁘더라도 항상 일관되게 물어왔을 때는 아, 너의 행위를 내가 인정해준다. 너가 물어와서 난 참 기쁘다. 그렇게 강한 밝은 에너지를 전달해 주셔야 돼요. 내가 밝은 에너지를 전달하면 개는 그게 좋아서 물어오게 됩니다. 관계가 형성이 됐을 때 이 훈련도 의미가 있는 건데, 어쨌든 신뢰 관계가 형성이 돼 있는 개들은 다 그렇게 반응을 합니다. 신뢰 관계가 <laughs> 형성이 안 돼 있다. 그러면 좀 힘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늘 관계 훈련을 중요시 생각합니다. 개와 나의 촘촘한 관계를 먼저 형성하고 그 다음 플러스 알파로 개 훈련이 있는 겁니다. 지금 앉아를 가르치는 건데요. 앉아를 가르칠 때도 앉자마자 공을 던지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야 개가 신나하고 신나해야 더 큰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봉심이 훈련하는 모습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리 봉심이와 봉심이 아빠예요. 사진 참 잘 나왔네요, 봉심 아빠. 봉심이 1년 과정으로 교육하고 있고요. 1년 후에 얼마나 봉심이가 멋져지는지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응원도 부탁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